<coughs> 자, 유타하고, 아, 뉴올리언스하고 유타입니다. 이 경기는 좀 복귀 이슈가 있어요. 어, 내일 뉴올리언스 잉그램하고 발란슈나스 지금 지티인데 둘 다 복귀 이슈가 있습니다. 출전할 확률이 높아. 그러니까 오버 쪽으로 몰리는 거야. 어, 뭔 말인지 알겠지? 음. 그 다음에 뭐 유타 같은 경우에는 어, 파스칼 뭐 지티디고 화이트사이드 지티디인데 뭐 라인업 지금 정상이고. 근데 직전에 유타가 경기력이 유타가 패했던 이유는 그 미첼이 똥 사, 어, 똥 싸서 그런 거밖에 없어. 어, 뭐 체력적인 부담도 뭐, 어, 있기는 했으나, 어, 미첼이 야투율이 지금 너무 떨어졌지. 어, 너무 떨어져가지고 유타가 어, 직전에 골스한테 백십육 대 백이십삼. 음, 이때 골스 프렌 사 점 오 줬잖아. 핸디를 많이 안 줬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 핸디 보면 이거 골스 프렌 뜨겠네 이랬잖아. 맞지? 근데 오버 찍고 뭐라 했지? 어, 그래서 백십육 대 백이십삼. 음, 이때 오버가 상당히 좋고, 어, 골스는 디펜스가 좋아. 어, 그래서 저는 뭐 뉴올리언스 같은 경우에도 직전에 밀워키한테 이십삼 점 차로 찢어졌지. 근데 핵심들 잉그램하고 발란슈나스가 복귀 이슈가 있어. 복귀 이슈가 있으면 이 경기 유타 핸디가 지금, 어, 십 점 오면은 아, 좀, 어, 어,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 원정이고. 어, 그래서 정상적으로 한다면 유타가 뭐 당연히 유타 마이너스 가능성이 좀 더 있기는 하나, 저는 이 경기는 어, 보자. 기준점이 어, 어, 뉴올리언스 이백이십삼 점 오지. 내가 이거 지웠나 이거? 이 기준점 몇에서 바뀌었어? 내가 이거를 아, 체크를 못했네. 아, 아니다 아니다. 이백이십 점 오였어. 죄송합니다. 이백이십 점 오에서 삼 점 올랐네. 어, 삼 점 올랐어. 삼 점, 이백이십삼 점 오로 올랐습니다. 어, 그래서 저는 어, 이 경기도 당연히 복귀 이슈가 있기 때문에 잉그램하고 발란슈나스가 복귀를 할 거야. 그것 때문에 오버 확률이 있어서 이백이십 점 오에 오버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내일 출전을 할 겁니다. 잉그램하고 발란슈나스는. 그러면 이백이십삼 점 오라도 오버 가능성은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승패 쪽으로 접근하기는 좀 무리수가 있어. 저는 둘 다 복귀를 한다면 그래도 십 점 오 좀 높다고 뉴올리언스 프렌스. 어, 이번 시즌 맞대결에서 일 승 일 패거든. 어, 뉴올이 원정에서 구십칠 대 구십팔 일 점 차로 승리했고, 어, 유타가 홈에서 백이십칠 대 백오, 이때는 뭐 라인업이 정상이 아니었으니까 그래도 핵심인 잉그램하고 발란슈나스가 온다면 십 점 오 너무 높지 않나, 어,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해쪽도 이 경기는 뉴올리언스 프렌에다가 오버를 확, 어, 상당히 높게 보고 있고, 저도 이 경기는 바뀐 기준점도 오버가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핸디로 따지면은 어, 정확하게 얘기하면 잉그램하고 발란슈나스, 뉴올리언스가 출전을 한다면은 십 점 오 프렌이 좀 더 맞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다음 경기 하겠습니다.
자, 댈러스하고 덴버입니다. 이 경기 강대강이야. 어, 둘 다 복귀 이슈 있어. 포르징기스 오늘 안 나왔는데도 오늘 뭐 댈러스가 마인 했지. 어, 댈러스 역시나 포르징기스 휴식 좋기 때문에 내일 라인업 들어가 있고. 자, 덴버는 지금 리버스 지티디인데 리버스 내일 복귀 이슈 있어요. 어, 그 다음에 칸터도 어, 지티디인데 어, 지금, 어, 복귀, 아, 칸카. 어, 죄송합니다. 어, 칸카도 지티디고 출전. 그러니까 지금 지티디 걸려, 걸려있는 리버스하고 칸카는 둘 다 출전을 할 거야. 둘 다 출전할 강대강이야. 이런 경기 건드리면 뒤집니다. 어, 그래서 저는 포르징기스 출전을 하면은, 어, 원정 덴버 저는 안 가거든. 어, 그래서 저는 댈러스 야구세 할게. 어, 이 경기는 어렵습니다. 결국에 강대강이거든. 어, 강대강이기 때문에. 음, 이 경기는 뭐 따로 얘기 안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 맞대결 일 승 일 패고 덴버가 홈에서 백육 대 칠십오로 어, 대승을 했고, 이 차전은 댈러스가 홈에서 백십일 대 백일 십 점 차로 승리를 했거든. 어, 물론 오늘 댈러스 back-to-back이기는 하나, 어, 원정 뭐 댈러스, 아, 원정 덴버까지 감안을 하면은 그래도 저는, 어, 이런 경기 봐봐, 비슷하고 back-to-back인 팀한테 정배주면 이런 거 역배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거 덴버 역배 잡을 거야. 근데 저는 이런 경기는 베팅 안 하겠습니다. 그냥, 어, 댈러스 홈 댈러스 야구세 할게요. 어, 이런 게, 경기는 뭐 맞든 틀리든 뭐 아무래도 틀릴 수도 있겠지. 음. 자, 다음 경기 하겠습니다. 자, 마이애미, 아, 아, 골스가 홈이고 골스하고 마이애미 하겠습니다. 골스가 직전에 유타 잡았어요. 예? 어, 그리고 골스는 원래 오버의 팀이 아니야. 디펜스가 좋기 때문에 오버의 팀이 아닌데 최근에 지금 골스가 득점력이 어, 갑자기 올라서 최근 다섯 경기에 백십삼 점 한 번 내고, 그 다음 백십삼 점, 그 다음 백십육 점. 덴버하고 경기에서 개 조, 어, 이때 커리 존망했잖아. 팔십육 점 냈고, 이때 한 경기 이거 빼고 유타하고 백이십삼 점 냈어. 어. 그리고 지금 마이애미 같은 경우에 지금 핵심 다 빠져있고, 주전들은 지금 뭐 라우리 복귀하고 뭐 지금 버틀러하고 히로 이 세 명이서 지금 버티고 있잖아. 맞지? 어, 나머지 결장자가 많고 depth가 상당히 약하고 골스 그린까지 지금 내일 들어가 있어. 어. 그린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골스가 유리한 경기를 펼치는 게 맞겠지. 어, 이 경기는 기준점이 많이는 안 올랐습니다. 이 경기 이, 어, 이백십칠 점 오였어. 이백십칠 점 오였는데 이백십팔 점 오, 일 점 올랐어. 그래서 저는 이 경기 하, 이 핸디가 칠 점 오, 어, 골스 마이너스 가능성이 조금 더 있어. 근데 좋은 선택이라고 얘기하기 좀 무리수가 있습니다. 어, 저는 이 경기 차라리, 어, 이 경기는 오버 우선 하겠습니다. 어, 이백십팔 점 오면은 어, 오버. 어, 그린이 라인업 들어가 있어. 지티디도 아니고 출전입니다. 출전이기 때문에 그린은 내일 뛴다고 보면 되고, 어, 뭐, 오버 우선에다가 골스 마이너스 쪽. 해쪽도 이 경기는 골스 마이너스에다가 오버를 보고 있고, 뭐 저는 이 경기는 뭐 오버 우선 뭐 보는 게 맞지도 않을까. 아, 맞지 않을까. 그리고 뭐 핸디가 조금 더 유리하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어, 자, 다음 경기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아, 아.
자, 이 경기가 좀 재밌어요. 어, 이 경기가 결국에는 봐봐. 라인업 보고 이슈가 있는 팀 애틀. 어, 애틀 맞지? 내일은 다 복귀 이슈, 이슈 있어. 애틀이 트레이 영 복귀하고 영하고 지금 카펠라, 어, 끼리 지금 뭐 지금 보고단만 지금 보고다노비치만 뭐 있으면 완전 풀 라인업이지. 근데 <clears throat> 보고다노비치가 좀 없는 게 아쉽지만은 영하고 카펠라, 어, 둘이서 지금 고군분투를 했는데 지금 뭐, 어, 효타하고, 어, 지금 라인업 다 들어가 있어요. 어. 아, 헌터는 지금 빠졌네. 어, 갈리나리 지금 라인업 들어가 있고 나머지 지금, 어, 쫙 지티디 떤 선수들 다 복귀 이슈 있습니다. 어, 다 복, 복귀 이슈가 있고 수정본에 언오버 칸에 제가 잘못 적은 겁니다. 어, 그러니까 위에 칸에 적혀 있는 거 보십시오. 마일드가 수정해서 보냈다고 했는데. 어. 자, 그리고 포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릴라드가 빠졌어요. 릴라드가 빠졌는데 지금 보자. 어, 너키치 지티디고 지금 뭐 젤러 지티디, 어, 그리고 지금 보틀, 어, 사이먼스 지티디거든. 근데 너키치 하고 뭐 사이먼스 뭐 복귀 이슈가 있어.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어, 릴라드 빠지게 크지. 어, 홈 보틀이라고는 하나, 어, 저는 이 경기, 어, 애틀, 어, 이슈거리 있기 때문에, 어, 뭐 헌터하고 지금 뭐 보고다노비치까지만 오면 이 경기는 마이너스 확률이 존나 올라가는 거긴 한데, 그래도 내일 이 경기는 어, 릴라드 빠지면 너키치가 있고 뭐 사이먼스 뭐 있다고 하더라도 애틀 승에다가 마이너스 보는 게 맞지 않을까. 해쪽도 오늘 이 경기는 애틀 승에다가 마이너스를 높게 보고 있습니다. 어, 높게 보고 있고, 저도 오늘 이 경기는 애틀 승에다가 마이너스, 어, 이 확률이 좀 높지 않을까 뭐 그렇게 보고, 언오버는 제낄게. 어, 언오버는 제끼겠습니다. 이백이십육 점 오. 뭐 당연히 오버 여러분들 좋아, 어, 하고 뭐 오버 기준 좀 많이 올렸어. 벌써 오버 좀 올렸습니다. 근데 저는 이 경기는 어, 릴라드 없으면 저는 보틀 오버 안 갑니다. 아, 그래서 이 경기는 패스하겠습니다. 언오버는. 자, 마지막 경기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 클리퍼스하고 미네소타입니다. 이 경기가 크, 클리퍼스가 정배받은 이유 중에 하나는 미네소타가 지금 뭐, 어, back-to-back이지. 오늘 보자. 음. 미네소타가 오늘 우리 레이커스 씹으래요. 제가 서브룩 때문에 열받아가지고 이거 레이커스 마이너스 할 줄 알았는데 마이너스 못하고 레이커스가 오 점 차로 이겼잖아. 어, 지금 미네소타가 지금 타운스하고 러셀 빠져있거든. 타운스하고 러셀 빠져있고 back-to-back이야. 그래서 이 경기 여러분들 지금 폴 조지가 없는, 그 다음 바툼 지티디인데 클리퍼스한테 정배를 줬고, 클리퍼스가 정배를 준 받은 가장 큰 이유는 이번 시즌 미네소타 상대로 세 번 붙어서 세 번 다 이겼습니다. 어, 숙연해진다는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일 차전은 클리퍼스가 원정 가서 백십오 대 백이십육, 어, 십일 점 차로 이겼지. 이 차전은 클리퍼스가 또 원정 가서 팔십사 대 백사, 이십 점 차로 이겼고, 삼 차전은 홈에서 백이십구 대 백이, 이십칠 점 차. 일 차전, 이 차전, 삼 차전 다 클리퍼스가 미네 찢어버렸어.
어, 그래서 오늘 back-to-back인 미네 상대로 클리퍼스가 뭐 승리를 할 것이다. 어, 정배를 줬고 해쪽도 클리퍼스 뭐 승에다가 뭐 마인승을 봐. 마인승을 보는데 저는 클리퍼스 이 라인업이면은 시불에 그냥 미네 프렌하고 넘어갈게요. 어, 이 경기는 <coughs> 어, 이 라인업 가지고 내일 뭐 바툼 뭐 지티디인데 뭐 바툼 빠진다면은 어, 지금 미네 지금 삼 연패고 지금 back-to-back이긴 하나, 어, 클리퍼스가 뭐 어, 확실히 뭐 유리한 그런 어, 경기라고 하기에는 좀 무리수가 있습니다. 예, 배당적으로 메리트도 없고 지금 클리퍼스가 지금 패승 패승 퐁당퐁당 가고 있지. 그래서 이 라인업으로는 저는 클리퍼 이 패스하는 게 가장 좋아. 그냥 그래서 저는 이 경기 클리퍼스 안 보려고 그냥 미네소타 프렌스 어, 이렇게 뭐 적어놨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거 뭐 참고 어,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어. <coughs> 타운스하고 러셀 오래 쉬네. 어, 코로나니까 쉬는 게 아니지. 어, 재채기 하고 있겠지. <coughs> 어, 코로나죠, 코로나. 어. 자, 그러면은 어, 설명은 다 했습니다. 설명은 다 했고.